안녕하세요. 땡꼬쟁이의 캠핑 이야기입니다. 봄이 오면 반드시 맛봐야 할 것이 도다리회입니다. 오늘은 깔끔한 노지 캠핑지에서 봄도다리 낚시와 벵에 낚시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기가 찬 포인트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아,
사회적 거리 두기 이후로 기장군 노지는 대부분 막혀 있지만 양포항을 찾아가면 캠핑장을 방불케 하는 노지 캠핑과 함께 봄이면 살이 통통한 도다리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진짜가.
포항시 남구 장기면 양포리에 위치한 양포항을 찾아가면 가족을 동반한 생활 낚시부터 전문가 수준의 낚시 장르까지 취향에 맞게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이 포항 양포항에서 즐길 수 있는 낚시 포인트를 장르별로 세 가지로 구분하여 정리해 reporting하겠습니다. 낚시는 캠핑과 함께해야 제맛. 텐트 앞에서 원투를 던질 수 있는 이. 텐트 앞 바로 원투 포인트. 아이들과 함께하고 싶은 안전이 보장된 생활 낚시 명당. 이. 안전빵빵 도다리 포인트. 손맛은 역시 찌낚이지 수온이 오르면 전문가까지 찾아오는 삼. 손맛 짱짱 벵에돔 포인트.
구독만 하면 좋은 정보는 배달됩니다.
내비에 경북 포항시 남구 장기면 양포리 이백팔십팔 다시 오 번지를 입력하고 찾아가면 그리 넓지 않는 주차장을 만나게 되는데 빈자리를 찾으면 주차하시면 됩니다. 잠깐 정지! 저 앞에 있는 건물이 이곳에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입니다. 이곳에 주차하시고 바로 앞에 있는 백사장으로 나가시면 요렇게 노지 캠핑과 원투 낚시를 함께 즐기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보이소 명당 자리가 따로 없지예.
굳이 조과에 목숨 걸지 않아도 밤 깊은 줄 모르는 불멍은 이곳 양포항에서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텐트도 좋지만 차박으로 즐기고 싶다면 양포교란 작은 다리에서 바다 쪽을 바라보세요. 노지 캠핑을 하는 분들이 보일 것입니다.
먹고!
양포교를 건너서 왼쪽으로 마른 개울을 따라 내려가면 됩니다. 참고로 내비 주소는 포항시 남구 장기면 양포리 삼백십이 다시 팔입니다. 저기 보이는 바닷가 끝쪽에 후진으로 딱 자리 잡으면 그 뒤쪽이 바로 차박 뒤쪽 원투포인트입니다.
그 희한하네.
장타에 자신 있다면 분명 대물을 걸 것이라 기대해도 됩니다.
진짜가.
무질서한 듯하지만 옹기종기 모여 캠핑을 즐기는 모습이 행복해 보이지요?
암마, 그러고 말고.
이곳에는 화장실을 좀 전에 소개한 곳을 이용해야 한답니다.
난간으로 막혀져 있는 것 같지만 저기 앞쪽 난간 옆 차량이 있는 부분에 이쪽으로 넘어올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아,
이곳에는 바다 쪽으로 안전한 난간으로 이루어진 방파제가 널찍하게 나 있고 왼쪽으로는 요트 계류장이 있습니다. 방파제로 들어갈수록 생활 낚시를 즐기는 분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그냥 묶음추에 청개비 한 마리 꿰고 던져놓는 것만으로도 행복을 느끼는 곳입니다.
낚시는 이 맛 아닙니까?
끝쪽에는 이렇게 원형으로 안전하게 데크가 설치되어 있어 어린이가 뛰어놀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아직 철이 이른지 조과는 별로지만 어쩌다 올라오는 살찐 도다리는 봄이 시작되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쓰레기 없는 양포항 마리나 즐겁게 놀고 깨끗이 치우는 미덕을 보여주세요. 데크 뒤쪽으로 가면 이렇게 비를 피할 수도 있는 곳이 나오는데 난간 너머로는 바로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아무도 없는데? 응?
근데 뭔 일이 일어났나요? 오생활 낚시 고수분께서 도다리 환수하셨네요.
요서 잘 나온다는 전설이 있어예.
금지체장을 훌쩍 넘긴 이십오 센티미터는 될 것 같습니다. 생활 낚시란 것이 별거 있나요? 이렇게 안전한 곳에서 즐기다 보면 좀 전과 같이 눈먼 고기가 손맛과 함께 입맛을 선사해주지요.
산다는 게 뭐 별건겨.
주간에는 마리나 선착장도 열려있어 데크 아래쪽에 숨어있는 낫 볼락을 노려보는 맛도 솔솔합니다. 이렇게 마리나 선착장 좌우로 자리 잡은 손맛을 향한 집념은 시간이 지나 장면이 바뀌어 밤이 되어도 이어지는데 가까운 노지 캠핑장에 베이스 캠프를 차려놓고 하루쯤 밤 낚시를 즐길 수 있는 멋진 곳이라 생각되지 않나요?
학원에서 이런 걸 안 가르쳐줘요.
양포항에서 제대로 낚시를 즐기고 싶다면 계속하여 시청하세요. 경북 포항시 남구 장기면 양포리 일 다시 일로 내비님께 주문하여 내비님이 시키는 대로 따라갑니다. 공원으로 보이는 입구에 양포항이란 입간판과 함께 큼직한 화장실이 보입니다. 근데 주차장에는 일반 차량도 많지만 캠핑카가 유달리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왼쪽은 공원인데 일반 차량과 함께 캠핑카도 주차되어 있고 오른쪽을 선박이 접 안에 있습니다. 공원에는 아이들이 뛰어논다고 정신이 없습니다. 요즘 시절에 얼마나 갑갑했을까요? 화장실 옥상이 전망대인가 봅니다. 올라가서 공원을 한 바퀴 조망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차장 지척에 널찍한 공원이 조성되어 있네요. 손맛을 위하여 노지 캠핑이란 핑계로 꼬실 장소로 딱이겠지요.
애들은 이곳에 정박하여 방목시켜놓고 벵에 낚시 어떠세요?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 진짜.
이곳 양포항 큰 방파제는 낚시금지 구역 방파제로 진입할 수가 없습니다.
낭패다 낭패.
하지만 많은 분들이 테트라 쪽으로 입구까지 진입하여 벵에를 노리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아직 철은 아니지만 소문에 따르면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아.
방파제를 지나면 이렇게 폐허된 양식장이 있는데 이곳에 기찬 원투자리가 있다 하여 찾아가 봅니다. 저기 끝쪽 조사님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져서 잘 나온다는 전설이 있어예.
여기입니다. 원투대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공략합니다. 이쪽 주변은 거의 갯바위가 멀리까지 이어져 있어 원투치기가 곤란한데 여기는 앞쪽부터 수심이 나오고 있어 장타치면 제대로 손맛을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차마 카메라는 들이대지 못하였지만 조과가 좋네요.
아싸라비야.
방파제 초입에 있는 이곳을 꼭 기억해주세요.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 잘 들어.
네 뭐고?
실력을 믿어보라며 큰소리치고 왔다가 허탕치게 되면 이곳에서 소라나 멍게 한 접시 장만해가는 센스를 보이세요. 가족에게 자랑할 때는 반드시 이 말을 잊지 마세요. 여기는 희한하게도 소라와 멍게가 입질하네.
이런 화상들.
땡꼬쟁이의 캠핑 이야기에서는 캠핑과 낚시 여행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공유합니다. 구독하셔서 이어지는 영상에서 또 뵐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땡꼬쟁이의 캠핑 이야기였습니다.